여러분, 날씨가 진짜 많이 풀린 것 같지 않나요? 오늘은 봄을 맞아서 봄동무침 만들어 볼게요.
일단 봄동은 그냥 하면 얘가 너무 좀 뻣뻣하거든?
응,
키포인트는 이 물이 끓면 바로 넣다가 숨만 죽이는 거야.
응, 응,
너무 오래 끓이면 안 되고 그냥 물이 팔팔 끓으면 바로 꺼내갖고 찬물에서 씻어야 돼.
응,
그래 사각사각한 느낌이 들거든?
응,
너무 오래 삶으면 영양 이것도 파괴되고 하니까 통으로 넣으면 너무 크니까 좀 잘라서. 한 송이 꽃이야. 배추꽃. 예쁘지? <laughs> 봄이 왔어요 이제.
음.
봄동을 봄에는 봄동을 먹어줘야 돼.
배추야?
이거, 이건 뭐지? 배추긴 배추지. 근데 이거는 바깥에 있잖아.
응.
겨울에 바깥에 그냥 놔둬 이거를.
바깥에 놔둬?
밭에다 그냥 놔두는 거라고.
어.
이거 그냥 통째로 해서 삶아야지 이따가 이쁘겠네. 자르기가 편하겠네. 다 지금 자르면 다 흐트러지니까 이렇게 해서.
응. 일단 꼬투리는 좀 이따가 자르는 걸로.
음, 음, 막 정신없이 흩어지니까 아무 생각 없이 하나 잘라버렸네. 살짝 데운 다음에 씻혀갖고 자르기가 편안하잖아. 이렇게 똑같이 쓰면.
음.
오, 이거 하나인데도 엄청 크네. 맞네. 엄마는 조그만 거 하나 하려고 했더니 물이 팔팔 끓을 때 기절만 시키면 돼, 야를. 아, 색깔이 이쁘다. 아주 노랗고 초록색이고. 그냥 하면 너무 뻣뻣하더라고, 엄마. 그래서 숨만 죽여, 여기다가.
음.
물이 끓기 시작하네. 끓기 시작하면 바로 자, 배추를 넣겠어요. 죽어라. <laughs> 배추야, 숨 죽어라.
음.
이렇게 해서 그냥 한번 살짝
음.
숨 죽으면 불을 꺼버리고 가서 이제 씻어올게.
음. 음.
됐어. 이렇게 해서 숨이 죽었어. 그러면 바로 가서 씻어올게.
음.
씻어올게. 여기다가 잠깐 이제 놔두겠어요.
어, 어머, 색깔 너무 예쁜데?
색깔, 색깔 너무 이쁘잖아?
어, 상당히 예쁘네.
노랗고. <laughs> 먹기 좀 크기로 얘를 먼저 좀 썰어볼까? 배추를.
음, 꼬투리 자르고.
꼬투리 자르고. 꼬투리도 먹어도 상관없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자르니까 자르기도 편안하잖아.
응.
뭉태기 다 잘라놓은 것보다.
음, 그러게.
이거 봐, 첫 번째 실수 잘란 거 이 지경, 이 지경이 됐잖아. 이거 막. 지 멋대로. 차례차례 하기도 힘들고.
안 좋은 예.
응, 안 좋은 애, 안 좋은 애. <laughs> 찾아야 되잖아, 일일이 하나씩. 그러니까 훨씬 편하지. 아까처럼 자르는 게.
음.
애들은
물을 빼야 돼?
이렇게 놓으면 좀 물이 좀 빠졌겠지 뭐. 밑에다 이렇게 세워놓으면. 엄마가 살짝 짜긴 짰어. 그러니까 그래도 그렇게 놔도 물이 조금 빠겠지 뭐. 요거 만드는 동안.
음.
요거를 좀 썰어볼까? 요거부터. 밥.
어, 오늘 파가 왜 이렇게 커?
야, 야, 뚱뚱한 애가 하나 왔어.
<laughs> 공격적이네.
뚱뚱해서 조금만 요만큼만 잘라도 되겠다. 너무 뚱뚱해. 여기다가 이제 양념을 해야 되니까 일단 매실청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매실청이 아주 오래되니까 숙성이 돼서 맛있게 생겼어. 그리고 참기름 하나, 두 개, 그리고 마늘 한 스푼, 고춧가루 하나, 두 개 조금 안 되네. 하나 반 정도 되네.
하나 반?
응. 그리고 설탕도 좀 넣자. 설탕은 한 반 숟갈?
반 숟가락?
응. 매실청이 많이 들어가서 설탕은 조금만 넣어도 될 것 같아.
누가 카톡해?
음, 아몬드를 안 잘라놨구나. 아몬드 그냥 이렇게 잘라진 거 있으면 편한데, 이거 견과류는 아무거나 넣어도 돼. 해바라기 씨 넣어도 되고, 집에 있는 거 많잖아, 견과류. 땅콩버터, 땅콩버터 한 숟가락, 음. 고추장을 넣어줘야지. 자, 하나, 둘, 세 숟갈이면 될 것 같아. 땅콩버터 없으면 아몬드 버터 넣어도 되고, 이거야 뭐 집에 있는 걸로 넣으면 되니까.
응.
대파는 아까 썰어준 거 다 넣자. 그냥 숟가락으로 안 해도 되잖아. 음. 빨갛게 묻어갖고 그냥 다 넣어.
진짜.
양념이 됐고. 아, 아몬드를 좀 잘라야 되잖아. 아, 이거 그냥 막 이렇게 잘라진 거 있으면 그냥 해도 되는데 우리 집에 지금 이거밖에 없으니까 <laughs> 잘라야 돼.
음,
<laughs> 잘라야 돼요. 죄송해요. 견과류는 아무거나 넣어도 다 맛있지 뭐. 땅콩 넣어도 맛있고.
막 튀는구만.
튀어도 할 수 없지 뭐. 주워 먹어.
음, 음, 이번 산 거 아주 맛있어.
음, 이게 아몬드가 엄청 요번에 거는 고소하고 맛있어.
음, 음, 엄청 고소. 향이 팍 터져.
음. 어떤 거 잘못 싸면 또 쓴맛이 나면서 맛없는데 오늘 산 거는 엄청 고소하면서
음, 음. 그리고 내가 오늘 쓴맛이 하나도 없네.
음, 바삭바삭하면서 딱 아주 요번 건 잘 샀네. 음, 썰으니까 고소한 향기가 더 나네. <laughs> 으깰수록 향기가 더 나네. 아주 고소한 향이 아주.
음,
이걸 깨갖고 여기다 같이 넣어서 무쳐도 되는데 엄마는 그냥 위에다 뿌릴 거야.
음, 음. 오늘 아주 건강한 요리가 되겠구만.
음, 이제 몸이 좋은 걸 먹어야 돼. 할아버지 봐. 아프셔서 <laughs> 누워있으니까. 평소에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안 들어?
회복이 빠르신 할아버지.
응, 아유, 우리 빨리. 응, 감사하네.
제철 음식을 자주 주시고 아주 튼튼하셨었지.
빨리 나오시면 뭐 맛있는 거 많이 해드려야지. <laughs> 건강한 거. <laughs> 건강한 음식으로, 웰빙 음식으로 해드려야지. 음, 바셔졌나 아주 고소한 향기가 솔솔 나네.
어, 다, 다 흘리자니.
덜리잖니. 아유, 아깝잖니. <laughs> 아우, 가루가 됐네, 가루가 아주. <laughs> 밑에는. 어우, 고소해. 아주.
아까워. 주워 먹어야지.
봄이니까 이제 봄나물을 많이 먹어줘야 돼.
음,
그래야지 건강해지지. 건강한 게 최고야. 위에 뿌릴 작정으로 했는데 많네. 많으니까 반 정도 넣자.
음. 아주 고소하겠는데?
땅콩 버터도 들어갔지. 또 아몬드 가루도 넣었지. 자, 이제 이걸 여기다 넣겠어요.
음. 아주 꾸덕한 소리가 나는데?
음, 이게 땅콩 버터를 넣어서 굳이 뭐 없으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넣으면 맛있어.
음,
더 고소하고.
음,
이제 하나 먹을래?
음.
맛이 어때?
음, 음, 음,
맛있지? 음, 맛있어.
음,
견과류도 씹으면서 건강한 맛이 아주.
음. 엄청 신선한 느낌이야. 봄동에서 물이 착 나와. 꾸덕한데. 그리고 섞여.
자, 여기다가 이제 아몬드 가루를 이렇게 쏙 뿌려줘요. 아주 아주 건강식이에요.
음,
음, 맛있겠지 아주.
Good.
건강해지는 맛이에요. 좋았어. 아까워.
조금 더 먹어, 엄마. 시식 영상이 너무 짧아.
시식 영상이 너무 짧아? 그럼 오른쪽으로 끼고 다시 먹어야지. <laughs>
아, 오늘 또 밥을 먹어버려가지고.
엄마도 배고파서 좀 전에 먹었잖아.
밥 먹을 때 같이 먹었어야 되는데.
음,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그니까.
자, 이제 맛있지?
음,
견과류도 같이 씹히면서 고소하고.
음. 위에 바로 뿌리니까 더 씹는 식감이 좋네.
음, 그러니까 반은 섞고 반은 이렇게 뿌리고 먹으면 음, 맛있다.
음, 음, 음,
밥이 땡기는. 하지만 금방 밥을 먹어서 밥은 못 먹겠네.
음, <laughs>
<laughs> 맛있다. 이거만 먹어도.
음, 음.
봄동은 또 배추하고 또 다른 맛이 나지. 식감이 또 약간
그러네.
배추는 좀 푹석 말랑말랑한데 얘는 좀 탄탄한 맛이 있어갖고 더 씹히는 맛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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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맛있어. 땅콩버터 신의 한 수지.
음, 음, 엄청 고소해.
음,
음, 내 스타일이야.
건강하면서 아주
음,
맛있어. 음, 추자.
한 입 더 먹고.
음. 엄마 우리 영재 맛있나 보네. 아주 아주 웰빙 음식 아주 그냥 응? 더 달라 소리도 하고 막. 응?
맛있네.
땅콩버터 들어가니까 맛있지 훨씬 고소하고.
음, 음, 음,
음, 식감도 되게 좋아.
음,
그래서 오늘 팁 포인트.
음,
얘를 물속에 뜨거운 물에 기절만 팍 하고 <laughs> 확 꺼내야 돼. 알았지? <laughs> 너무 한참 삶으면 이런 식감이 안 나니까 기절만 시키고 얼른 꺼내야 돼.
음, 음, 음. 지금 딱 좋은 것 같아.
음. 끓는 맛도 엄청 좋죠.
음, Good.
정확한 게 맛있네.
음, 배부른데 지금 많이 먹다.
너무 됐고.
잠시만. 누가 핸드폰 가져와? 누가 매운 모드 안 해? 카톡 계속 울리잖아.
누가 카톡했네. 누구야?
강릉 간병인 사진도 보내주시고.
아, 할아버지가 점점 낫고 계시는 것 같아. 아, 너무 감사하다고 전해드려.